대 대통령 선거 사전투표 과정에서 투표용지가 외부로 반출된 데 이어 투표함에서 이십이 대 총선 투표용지가 발견되는 등 선거 부실관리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오늘 경기도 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사전투표 마지막 날인 이날 오전 다섯 시 이십오 분쯤 김포시 장기동 행정복지센터에 있는 관내 사전투표함에서 지난해 치러진 이십이 대 총선 투표용지 한 장이 나왔습니다. 해당 용지는 이날 사전투표에 앞서 선관위 관계자와 참관인들이 관내 관외 투표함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발견됐습니다. 부천시 신흥동행정복지센터에 있는 관내 사전투표함에서도 이날 오전 다섯 시 삼십 분쯤 이십이 대 총선 투표용지 한 장이 나왔습니다. 발견된 용지는 부천시 갑선거구 투표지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선관위는 총선 개표 당시 해당 용지들이 누락된 것으로 보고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있습니다. 앞서 사전투표 첫날인 지난 이십구 일에는 서울 서대문구 옛 신촌동 주민센터 사전투표소 밖에서 투표용지와 회송용 봉투를 들고 있는 시민들의 모습이 포착됐습니다. 관외 선거를 위해 대기하던 일부 시민이 투표용지를 소지한 채 투표소 밖으로 나와 식사하고 돌아왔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. 이 과정에서 이 차 신분 확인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.